모르겠어. 이젠 모르겠어. 그냥 너랑 있는 게 좋다. 좋아요, 자기야. 자기야, 왜 이렇게 sweet해? 너무 귀여워서 알아챌 것 같았어.
공중 없겠대.
아요.
하요. 인, 가, 가, 가을, 가을, 울, 가을, 가을,
진정.
가을, 가을, 굴, 굴, 가을, 굴, 가을.
가을.
오케이!
오케이!
가자.
어디?
부산, let's go.
어디요? 아, 닥스.
부산, 부산. 좋죠, 좋죠.
좋아요, 자기야.
자기. 왜 다 나한테 자기 한지 모르겠네, 다 <laughs> 사람들이.
<laughs> 많은데요? 오빠.
괜찮아!
나 무정.
승자 누구? 승자 누구야? 바로 우리.
승자 누구 총 빨리 먹은 사람.
아야, 이겜 한 번 더.
자가! 보고 <laughs> 넣어주겠다고 막 해가지고.
게임. 님 캐릭터 왜 그따위임 진짜.
님 닥치셈.
<laughs> 님 캐릭터.
님 그런 말을 처지 아님. 이쁘죠?
아, 마음에 들긴 해요.
예. 님도 마음에 들긴 해요.
아, 근데 색이 좀 안 맞다.
아, 뭐야. 아, 왜 이렇게 누리끼리해요.
아, 나
내가 좀 색깔 좀 맞춰줘요?
맞춰봐요.
내려봐요. 아, 뭐야. 야, 엄마! 야, 이 새끼야! 아, 내놔! <laughs> 아니요, 다시 변경하면? 아, 팬티가 없어!
없지.
<laughs> 어디요?
한 번 더.
닥스?
부산. 아, 요즘 누가 저기 닥스라 그래. 부산이라 하지.
뭐야. 꼰대 같아.
<laughs>
자기는 왜 이 시간까지 텐션이 높아?
늦게 잤으니까. 왜 시간까지 텐션이 높아?
난 내일이 휴무거든.
아, 신나 신나.
아, 신나 신나. 사실 오늘까지 일을 하고 왔지.
한 팀 고생 많았네.
<clears throat> 아, 자기야.
오른쪽에
왜 이렇게 sweet해? 뽀뽀해도 돼?
기다려. 이 새끼 죽이고 얘 죽이고 해줄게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일로 와.
어디? 어디에요?
에이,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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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!
컷. 그래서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.
확인.
나이스.
캐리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놀이 하나 할까요?
노래요?
놀이. 1에서 6까지 고르는 거야. 그리고 이제 맞춘 사람이 한 대 때리기.
안 할래요. 4요.
숫자 골라, 숫자 골라. 4. 나는 3 그러면. 근데 숫자는 아!
<laughs> 이제 안 해야지.
<laughs> 아, 뭐야.
<laughs> 알았어, 일로 와요. 저 6이요.
6.
와이씨! <laughs> 뭐야?
아, 캐리.
골라 골라.
아, 저 오요.
5, 저 3. 야! 들어와! 씨!
저랑 막 데이트하려고 하시네요.
좋죠. 많이 해봤어요?
많이 해봤냐고요?
많이 해봤을 것 같아서요.
아, 그럼요. 이런 센스.
좋다 좋다.
이런 거. 다 그냥 다 좋아. 있어요?
어떤 게 뭐가?
있었어요?
뭐가 있었냐는 건지 나 진짜 <laughs> 모르겠는데.
<laughs> 없어요?
에?
확인이요? 아이 뭐 못쓰는 아니시잖아요. 언제가 마지막 연애예요?
언제가 마지막이냐고요? 언제일까?
<laughs> 되게 뭐라 해야 되지?
기억이 안 나.
조금 옛날 이야기 들려주는 할머니 같았어요.
언제?
되게 막 그 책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 어이씨 뭐야, 깜짝이야 놀래라.
맞아, 안 맞아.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너무 sweet하시다. 뭔가 여자친구보다는 딸이 있을 것 같은 목소리예요. 아, 아니. 아, 이런 의미가 아니.
괜찮아요. 이제 50대까지 들어봤어요.
아, 50대는 너무 선 넘다. 60대는 몰라도. 너무 젊게 봤어?
<laughs>
그래서 유튜브에서 뭐라 치면 나와요?
저 유튜브 안 해요.
유튜브 왜 안 해요?
일반인이에요.
쇼츠로 막 따면서 방송하실 것 같은데?
아이, 못해요. 그럼 할 줄 알면 했지.
<laughs> 아, 아닌 것 같은데?
아! 아! 홀리.
씨발! 방송 어디서 해요?
저 방송 안 해요.
에이, 마이크 성능 보면 이미 방송한다 이건데.
에이. 마이크 그냥 쿠팡에서 그냥 2만 원짜리 산 건데.
에이. 에이, 아닌데. 그럼 목소리가 이미 좋은 건가? <laughs>
<laughs> 네.
그래서 연애 마지막이 언제라고?
아, 그때가 언제냐.
또 멀리 간다. 주마아웃. 어디까지 <laughs> 생각을 하고. 헉! 3배당 있다 여기.
아, 이거 이미 준비된 사람.
아, 그런 거 그냥 말없이 그냥 바꿔주러 가는 건데. <gasps> 어머 이런 것도 찾았어요 하면서 그냥 써야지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없지.
<laughs>
아, 장난입니다. 진짜 방송 안 해요?
쿠팡에서. 아, 방송 안 해요.
아, 또 마지막에 또 막, 아이, 어제 저 유튜브 하는데 뭐 예, 하면서 유튜브에 써도 되겠습니까?
<laughs>
하면서 또 그렇게 가려고 또, 아, 너무 즐거웠습니다 하면서 막
네, 많이 본 이야기네.
사전 동의 안 받으시고 그냥 써주셔도 돼요.
<laughs> 뭐야?
저 그런 거 보는 거
아니, 어디서 방송해요?
짜릿해요. 어디서 방송하냐고요?
네, 알려줘요 이제.
아니 왜요? 아니 내가 방송 한다고 왜 생각하는 거지?
아니 왜요, 뭐야? <laughs>
<laughs> 아니 내가 왜 방송한다고 생각하는 거지?
아니 나는 그런 생각 안 했는데 뭔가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아니 선생님 방송하냐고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다른 사람들이?
저 안 물어봐요.
그럴 리가.
아, 근데 오늘 유난히 좀 기분이 좋긴 해서 그런가?
나랑 게임할 때만 기분 좋아한다는 거예요? 이렇게 텐션 올린 거예요?
아, 그건 아닌데.
아 예. 흥!
<laughs>
호빠미왕?
삐지지 마. 삐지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
아, 공주님 갈 거야.
삐지지 마. <laughs> 삐지지 마.
어디 가요 그래서? <laughs> 자기야 잘 부탁해.
고마워.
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알려주시죠.
그래요. 먼저 알려주면.
응? 아, 알려줘요.
먼저 알려주면.
아, 먼저 알려줘요.
어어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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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에, 에, 에,
얘들 왜 이렇게 가까이 붙었노? 야,
위기, 위기, 대위기, 대위기.
이놈의 새끼가 어디 그냥.
나이스! 나이스 가량!
졌다! 아니, 솔직하게, 솔직 담백하게 얘기해주세요. 진짜 방송해요?
아, 솔직히 담백하게 먼저 얘기해줘요.
아니, 이 사람아!
<laughs> 말해봐봐!
아, 빨리 말해봐!
왜 이렇게 질질 끌어봐!
아, 왜 이렇게 지지 꺼지, 우리 자기? 아, 진짜 우리 이 정도로 이런 사이 아니잖아, 진짜. 뭐야. 취직에서예요.
응?
취직.
치지직에서요?
네.
방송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요.
맞아요. 방송한 사람 세상 많아요. 전 그 중에서 제일 핫고이죠.
저도 똑같아요.
그니까 빨리 말해요. <laughs> 뭐 갑자기 뭐 이러고 진짜 없어지려고? <laughs> 얘기해야지.
어? 저요?
네.
아, 먹튀 좀 해볼까 이제?
저는 방송은 잘 안 하고
네.
유튜브가 본진이에요.
아, 그럴 것 같았어요, 근데. 아, 뭐야. 맞잖아.
아, 우리 솔직히 우리 <laughs> 첫 판부터 알아챘잖아 서로.
네. 너무 귀여워서 알아챌 것 같았어.
우리 동종업계인데
저,
나보다 되게 징그러워. 근데 <laughs> 당신은 나보다 징그러워.
뭐가요? 뭔 소리예요? 저 더럽게 한 적 없는데?
어우.
좋아요, 자기야. 자기야. 왜 이렇게 sweet해? 뽀뽀해도 돼? 너무 귀여워서 알아챌 것 같았어.
우리 동종업계인데 능글 맞지. 나도 자주 듣는데 당신만큼은 아니야.
아이, 전 또 남자들 향해서는 그냥 바로 그냥 천년의 사랑 그냥 꽂아버리죠, 그냥.
<laughs> 유튜브에다가 지온 치면 나올걸요?
지온? 지온? 어! 나 알고리즘에 한 번씩 떠요. 그 뭐지?
저 어떤 보니까
막 그 있었는데 내가 쇼츠 본 것 중에. 그래, 나 저
빨리 생각해. <laughs>
보라색 스팸 저거 그 오늘 점심에 떴었거든요, 저거. 오, 뭐야 하면서 질겁하시면서 도망가신 거 저 봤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<laughs> 그래요? 저 동종업계랑 오픈하고 대화하는 게 거의 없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쵸?
바로 들킬 것 같은데? <laughs>
왜 들키는지 모르겠어.
아 진짜 맨날 이래.
헷갈렸나? 가을양 나한테 죽을래 그냥?
아이 미친놈아!
아! <laughs> 진짜 1등 한 번만.
우! 아, 1등 한 번만.
아, 내가 진짜, 진짜 1등 운영 한 번 해줘. 진짜로.
진짜.
아, 제가 운영은 진짜 잘해요.
뭐 어떤 거요?
운영.
아, 운영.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은데.
실력이 안 돼서 그래.
아.
아,
좋아!
좋아.
아, 좋아! 역시 남캐다.
어머, <laughs> 이거 갖고 있었어?
어머나, 어머나다.
너도 진짜 이상한 애다.
사돈 안 말할 저 시간인데? 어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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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나봐. 아, 이번 판 너무 느낌이 좋은데?
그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알지?
어.
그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. 와, 채찍도.
아, 씨, 아, 놀래. 아, 뭐야, 너 또. What the 뭐? 어? 아니, 이게! 자기 가면은 마무리해야겠다.
나도 그럴라고. 근데 우리 이길 수 있어?
모르겠어. 이젠 모르겠어.
<laughs> 이제 모르겠어.
그냥 너랑 있는 게 좋다.
<laughs> 그래.
<laughs>
아!
안 돼! 안 돼!
나 귀가 좀 간지러웠어. 좀 짜증이 났어.
어이, 파줄까? 아, 그래, 그래. 조심해야지. 요즘 위에 막 돌 생기고 그런 거 되게 조심해야 돼. 이석증 알아?
이석진 아웃.
나가라. 아, 아니, 아니. 아.
<laughs>
우리.